발톱이 엄청 길었네.
응, 맞아.
발톱 깎아야겠네요. 발톱이 너무 두꺼워서 안 깎여.
왜 그렇지? 오래돼서 그렇지.
맞아요. 발톱을 꺾어야 돼. 너무 두꺼워서.
너무 두꺼워서.
여기 그릇에다가 이게 요즘엔 어머니 봉숭아 물들이는 거를 이렇게 팔아. 이렇게 가루가 나와.
그래, 맞아, 맞아.
그리고 물을 조금만 섞어서
여기다 바르는구나.
이렇게 개서. 너무 편하죠. 이 정도만 하면 진짜 편하지.
그전에는 막 직접 갖고 손에다 감아갖고서는, 응, 그렇잖아요.
그래서 뭐 하룻밤을 자고 일어나면 여기까지 다 빨갛고 그러잖아요.
응, 응, 그랬었지.
음,
그걸 막 직접다가 손에다 그냥, 그 아주까지지?
음, 뭐가? 아주까리?
응. 아주까지 그 막 이겨서 막 이렇게 붙잡아서 매고 그랬었어.
아, 그랬어요? 저는 그런 것까지는 안 해봤죠.
아이고, 그렇게 했어.
그땐 그랬어요?
응,
아주까리로 그 감쌌다고? 손을 이렇게 칭칭 감았다고?
응, 응, 응.
음,
그랬었어.
이 정도만 할 거야, 일부러.
맞아. 그건 또 어디다 이렇게 간직해놨었어.
이거?
응, 응.
봉숭아 가루요? 팔아, 어머니.
팔어? 응, 응.
지금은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게 1,000원밖에 안 해, 어머니.
싸기도 하네.
싸고 편하고
응,
그냥 재미로 한번 하는 거지. 어머니 어렸을 때 이런 거 봉숭아 언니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거 하고 놀았을 거 아니야.
응, 응. 응. 맞아.
응, 자, 내려놓고.
그러고 살았지.
나는 언니가 없어서 이런 거 안 하고, 저는 오빠가 한 명 있잖아요.
응, 오빠는 하지.
권총 싸움 놀이하고 있죠.
응, 맞아.
<laughs>
그러니까 아버지 생각나네.
아버지 생각나 또?
왜냐면,
봉숭아물인데 아버지 생각나? 어머니는 아버지를 아주 잘 만났네.
응?
어머니는 아버지를 아주 잘 만났어.
아유, 아버지가 그러니까 막내 딸이라면 나 죽고 못 살았어.
음.
생각되네.
<laughs> 다 씻어봐요. <laughs> 발은 요렇게 됐고, 아, 발은 어머니 이거 매니큐어를 안 지웠더니 요렇게 얼룩이 져버렸네.
아,
시간이 없어서 매니큐어를 안 지웠거든?
아,
지운 자리는 잘 들었네. 응? 어쨌든 요렇고 손 대봐 어머니. 손. 손 어디 봐봐. 아마 손은 이쁘게 됐네.
맞아.
그죠?
응.
이건 제 거.
이거 됐고.
<laughs> 예, 맞아요.
이거만 해도 잘 된 거다.
이것만 해도 잘 됐어. 아, 이쁘네. 이건 내 거.
됐어?
너무 이쁘다. 아가씨! <laughs> 아가씨, 여기 좀 보세요, 아가씨. <laughs> 바리깡으로 아들 머리 다 밀어버려. <laughs> 어? 이렇게 밀어버려 아들 머리. 고속도로 지나가요. 고속도로. 이렇게 다 흰머리 좀 봐.
무서워 죽겠네.
어머니 아들이 덥다고 다 밀어달래.
맞아.
날씨가 너무 덥다고.
맞아, 더워.
다 했습니다, 스님. 아주 그냥 손톱에 봉숭아물 곱게 물들이고, 어? <laughs>
이거 네가 해줬지.
제가 했죠.
응. 무서워 죽겠네.
화장하는 춘자씨.
왜 그러십니까? <laughs>
이제 입술만 바르면 되겠어요.
응?
입술만 바르면 되겠어요.
응, 맞아. 응. 했습니다.
신었어요? 여기 지팡이. 가요. 일어서세요.
됐네. 됐어.
긁으면 되지.
음,
그럼 여기서 그냥 여기서
음, 음. 어, 여기. 됐어요.
가자. 이거 이렇게 놔둬도 괜찮니?
뭐.
예.
이거 휠체어? 괜찮아요. 봉숭아물 드렸잖아, 봉숭아물. 봉숭아물 드린 걸 또 잊어버렸어?
됐어.
됐냐?
이리 봐도 이쁘고 저리 봐도 이뻐요. 어?
죽은
앞으로 봐도 이쁘고 뒤로 봐도 이뻐요.
늙은이가 이뻐가지고.
<laughs> 가셔요 이제.
됐습니까?
네, 가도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우리 며느리 이쁘다. 동동동동 오는 것도 이쁘고.